여러분 안녕하세요. 먼저 선분은 직선 위의 한 점에서 다른 한 점까지의 부분이고, 선분은 시작점이나 뻗어 나아가는 방향이 없습니다. 그리고 선분의 기호를 보면 기호의 문자가 직선 위의 점이에요. 그래서 선분을 그림으로 나타낼 때에는 선분의 기호에 있는 두 점을 자로 연결해 주면 됩니다. 그래서 선분 AC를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선분 BA를 그림으로 나타내면 수직선 위에 점 B와 점 A를 자를 사용하여 연결하면 됩니다. 따라서 선분을 그림으로 나타낼 때에는 자를 사용하여 선분 기호에 있는 두 점을 연결해 주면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선을 그어줄 때 선이 중간에 끊기거나 선을 멈추면 안 되고 한 점에서 시작해서 다른 한 점에 도착할 때까지 멈추지 말고 선을 그어 주어야 합니다. 감사합니다.